엄숙하고 경례 주시기 바랍니다. 묵념! A moment of silence, please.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방부 장관입니다. 이번에는 코로나 감염병으로 인해 직접 찾아뵙지는 못하지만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얼굴을 다시 뵙게 되어 매우 반갑고 뜻깊게 생각합니다. 풍전 등화의 위기에 처했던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지켜주신 참전용사님들께 대한민국 정부와 국민을 대표하여 최고의 경의를 표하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기반을 만들어주신 한미동맹도 상호 호혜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위대한 동맹으로 더욱 발전시켜 세계의 평화와 번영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참전용사 여러분들과 국가유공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 건강한 가운데 신의 가호가 늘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